이 사람이 춤선생이었대요. 뭐 굉장히 유명한 춤선생이라고 그러는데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왜 우리가 이 사주가 왜 춤선생인지, 사실 뭐 이 사주가 춤선생이라 하는 그런 건 없지 원래는, 그죠? 춤선생이라 하니까는 형태를 한번 보는 거죠, 그죠? 늘 얘기하지만 이 사주가 전부 다 춤선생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그 형태가 어떤지 한번 보자는 거예요. 이 사람이 춤선생이라니까 그 춤선생의 어떤 타이틀에 맞춰서 사주의 형태가 어떤지 한번 보자는 거죠. 이게 어떤 형태를 보면은 미월절이다, 그죠? 늦여름 새벽이지, 그죠? 새벽에 이 갑목이 이렇게 보니까는 열매도 달렸고, 그죠? 여기 보니까 꽃도 피어 있고, 그죠? 여기 또 이 새벽에 이렇게 이 안개, 수분이죠, 그죠? 수분도 이렇게 주고 그런 모습이고, 또 늦여름 새벽 되면은 새벽에 이 미월절 인시에 있잖아요. 한 5시만 돼도 있잖아요. 저기 태양이 있잖아요. 뜨려고 막 굉장히 그 아침에 불이란다고. 태양이 이렇게 뜨기 전에 이렇게 해가 질 때는 그 노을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그게 굉장히 이쁘게 뜨거든요. 좀 그런 걸 많이 봤어요. 이 미월절에 인시되면 그래요. 그래서 올라오는 거지. 이건 올라오는 거죠. 그죠? 올라오는 거. 뭐가 올라와요? 이건 인시니까 이건 빛이죠. 그죠? 빛이 올라오는 거죠. 그죠? 태양이 이제 서서히 올라오는 거죠. 그죠? 더 밝아지는 거죠. 그죠? 밝아지는 거예요. 밝아지는 거. 요거는 아까 무기합을 하죠. 그죠? 진중계에서 무기합을 하죠. 그죠? 무기합. 화하니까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런 산의 형태가, 그죠? 여기서 그 태양이 저 안에 숨어 있죠. 그죠? 근데 주위는 벌써 이미 밝아가지고 이 노을 같은 게 쫙 물들어 있죠. 그죠? 그리고 싹 물들어 있죠. 그죠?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 모습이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뭐 그런 모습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림으로 그려보자면 그런 모습이고, 자, 이제 그건 그렇고, 자, 미월달은 해명으로서 성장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성장이 다 멈춘 목이죠. 성장이 다 멈춘 목. 성장이 다 멈춘 목이니까는 더 이상 크진 않죠, 그죠? 이 미월절의 해묘미 미라는 것은 더 이상 올라오지도 않고 확장하지도 않고 인묘진월에 싹이 터서 올라왔죠, 그죠? 그러면 여름에 옆으로 가지가 나무가 펴서 옆으로 확 많이 컸죠, 그죠? 그리고 미월절 되면은 더 이상 확장도 크지도 말라라 이 말이거든요. 다 컸으니까 이제는 다 큰 거예요. 다 큰 상태이고 다 큰 상태의 갑이 여기 뿌리를 가지고 있잖아요. 탁 떠 있죠, 그죠? 그러면은 이 갑이 힘이 있다 없다 그걸 떠나가지고 여기서 갑은 완전히 자란 목이 굉장히 멋있게 딱 성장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거기에다가 가지가 느즈부리한 것은 가지치기 해줘야 되죠, 그죠? 잘라줘야 되잖아요, 그죠? 경금이 있어가지고 그거 다 쳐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어떤 이런 큰 나무가 이렇게 완전히 성장되어 있는데 이것을 삐쩍삐쩍삐쩍 나온 것을 다 쳐내고 있잖아요, 그죠? 아주 멋있게 다 다듬어 놨죠, 그죠? 그런 모습이잖아요, 이게 그러면 여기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매끈하게 멋있게 딱 서 있다, 그죠? 여기 미월절의 갑은 그렇게 봐야 돼요. 여기 뿌리를 가지고 있는 이 갑은. 그래서 인묘진 이렇게 합돼 있죠, 그죠? 그리고 목생화 하니까는 이 병화를 보고 있으니까는 이 사람이 보는 시야가 있잖아요. 굉장히 넓겠죠, 그죠? 여기저기 이렇게 보는 시야가 굉장히 넓겠죠, 그죠? 굉장히 넓어요. 그런데 깊이 보는 그런 맛은 없죠, 그죠? 미월절에 이렇게 갑이 이렇게 병이 홍염으로 가지고 있죠, 홍염으로, 그죠? 홍염. 홍염이잖아요. 홍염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굉장히 이쁘게 봐주는 모습이 홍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잘 다듬어져 있고, 그러니까는 굉장히 멋있게 보이죠, 그죠? 멋있게 보여요. 그리고 요 갑목이 이게 경금이 여기서 옆에서 탁 이렇게 나고 이렇게 신자진을 합이 탁 돼 있죠, 그죠? 합이 탁 돼 있어요. 그래서 나를 적당히 제어해주고 있으니까는 또 아나무인 같은 그런 사람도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목생화하는 식신제살, 식신제살격, 뭐 격으로 보면은 식신제살격 이런 거 나타내잖아요. 그죠? 식신제살 하는 것은 굉장한 실력자가 능력자잖아요. 그죠? 어디 가면 해결사고, 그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사주 구성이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여기에 인신충, 아까 태원님께서 지금 말씀하셨듯이 여기에 갑이 있잖아요. 이게 인이 있잖아요. 인신의 역마죠, 그죠? 다리, 그죠? 이 역마예요. 인신충이 됐으니까는 이거 통통 뛰는 모습이잖아요. 공중공 뛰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춤선생이에요. 공중공 뛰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매끈하게 빠지고, 그죠? 매끈하게 빠지고. 그래서 어떤 그런 형태를 다 잘 갖춘, 그런 모습으로 춤선생이 하면 맞겠구나. 그렇게 본 거예요. 이 사람은 재물이 있잖아요. 재물을 얻은 거예요. 재물을 보는 거는. 재물이 토 중에, 이게 목국토 하는 토가 원래는 재물이잖아요. 그죠? 이게 재물이잖아요. 그죠? 재물 속에 이 진중에 을이 들어있죠. 미중에 을이 들어있죠. 그죠? 갑에서 볼 때 얘는 겁재죠. 그죠? 다른 사람이, 그죠? 나 외에 다른 사람, 그죠? 다른 사람, 겁재. 겁재가 내 재성 속에 들어있고, 요게 이 을목이 여기서 을경합하죠. 그죠? 여기서도 경금 있고, 그죠? 여기서 을경합금 하잖아요. 그죠? 을경합금. 을경합금을 하죠. 그죠? 그래서 이 경금도 있잖아요. 그죠? 이 관이죠. 그죠? 관. 이것도 재물이에요. 이 사람한테 있어서. 요 겁재들도 재물이고, 얘도 재물이고. 여기 둘이 합을 했으니까는. 그럼 내가 어떤 다른 사람을 가리켜서, 다른 사람의 겁재들, 그죠? 다른 사람을 가리켜서, 자, 미월절에는 더 이상 성장은 다 멈췄지만, 이 을목들, 잔잔한 나무들 있잖아요. 풀. 얘네들은 아직도 계속 살아 움직이거든요. 지금도 나가면 계속 커요. 들어 나가봐요, 한번. 계속 커요. 목생화해서, 그죠? 목생화해가지고 얘네들을 계속 키우고 있잖아요. 계속 키워요. 여기 미월절에도, 그죠? 풀들은 계속 커요. 계속 커. 그런 모습이 여기 을경합 하잖아요. 그죠? 을경합. 내 관성하고 을경합 하잖아요. 을경합 금을 하는데, 이 금은 있잖아요. 금은 어떤 금을 내요? 여기에 병화가 있으니까 신금을 내죠. 그죠? 신금. 신금은 완성된 거예요. 완성된 거.
완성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춤을 뭘 가리키든 뭘 가리키고 내 겁재들한테 뭘 가리키는데 아주 폭넓게 가리키죠. 그죠? 폭넓게 가리키는데, 폭넓게 가리키는데도 빨리 가리키는 게 아니고 천천히 가리키죠. 이렇다 보니까 천천히 가리키죠. 그죠? 천천히 가리키면서 여기서 이 을경합 금을 해가지고 여기서 신금에 의해서 신금, 이 병신합 하잖아. 그죠? 병신합 하니까는 내가 가리키는 게 병신합을 하니까는 완성된 걸 만들어지죠. 그죠? 그래서 춤을 가리켜도 이 사람들한테 완성되게 아주 잘 가리킨다는 거예요. 잘 가리킨다는 거. 그렇죠? 잘 가리키는 거고, 여기서 금은 있잖아요. 금은, 이 금은 어떤 거냐면은, 을경합 금을 한 것은, 이 금은 나중에 있잖아요. 나중에 뭐가 돼 돌아올 것들이에요? 나중에 가을에 연글어서 겨울에 저장했다가 봄에 다시 트죠, 그죠? 그게 금이거든요, 씨앗. 그게 금 씨앗이에요. 결국은 이 금이라는 것도 나중에 뭐가 되냐면 목이 돼요, 목이. 결국은 목이 돼요. 결국은 목이 돼요. 그래서 을경금, 을경금 하는데 을경목 <laughs> 이런 말 들어봤어요, 혹시? 결국에는 나중에는 그렇게 된다고요, 나중에는. 그 자연의 어떤 순환의 이치죠, 그죠? 그래서 요것도 이 갑목에 있어서 이 관성도 있잖아요, 그죠? 이 사람한테 있어서는 재물이 되는 거예요. 요것도 다 재물이 되고. 그럼 이 사람은 움직이는 것마다 있잖아요. 다 재물이 돼서 나한테 돈을 들어오는 사람이거든요. 움직이는 것마다. 많이, 많이 뛸수록 <laughs> 돈 되죠, 그죠? 그런 거예요. 그래 보시면 돼요. 그래 보시면 되고, 이 중에는 기가 있죠, 그죠? 미정을 기, 그죠? 이렇게 이 갑목이 갑기합하죠, 그죠? 갑기합. 갑기합, 갑기합, 갑기합. 근데 여기서 이거는 아까 이게 화개라 그랬죠, 그죠? 화개. 화개. 화개하고 라고 합을 하고, 그죠? 화개하고 합을 했는데, 아까 또 조채원님 말씀하셨죠. 이 계수가 그 진중에 을계무가 있죠, 그죠? 계수. 계수. 요 계수하고 무토가 있죠, 그죠? 무토하고 이 무게합을 하죠, 그죠? 무게합을 해서 어떤 그런 내 직업궁이 늘 반짝반짝거리는 거. <laughs> 춤 가르치려면 뭐 무대 안에서 뭐가 반짝반짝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조명이, 그죠? 뭐 그런 거. 뭐 그런 모습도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내 관성이 있잖아요. 관성이. 내 관성이 월지는 내 직업궁이죠. 그죠? 월지는 직업궁이잖아요. 그리고 나의 관성이, 경금이 이렇게 신미를 이렇게 간합됐잖아요. 간합 배웠죠, 간합. 합됐잖아요, 간합이. 그래서 내가 이루는 직업이 그 직업궁과 합이 됐는데 그것이 갑기합된 게 화개고, 그죠? 늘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데고, 반짝반짝거리는 데고, 내가 목생화라서 움직이는 것이 인증충돼 있으니까는 늘 발이 통통 튀어야 되고 하는 거, 그런 모습에서 아, 이 사람이 확실히 그런 춤 선생의 어떤 그런 형태를 나타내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죠? 볼 수 있어요. 직업이 다를 수가 있어요. 이런 사람이 또 다를 수가 있어요, 그죠? 다를 수가 있어요. 다를 수가 있으니까 또 그래서 우리가 직업을 알아맞춘다는 것은 사실 힘들어요. 직업이 수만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찍어놔요? 근데 그런 형태만 찍어낼 수 있다는 거죠. 형태만. 형태만. 이 사람은 목생화가 있잖아요. 이 식신이 있잖아요. 병화를 타고 있으니까는 그 보는 시야가 굉장히 넓죠, 그죠? 굉장히 넓어요. 넓고 여기 인은 갑 아닙니까? 그게 이 병인의 논리에 있으니까, 갑을 타고 있으니까 내가 하는 것은 최고가 돼야 된다는 그런 기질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죠, 그죠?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내가 늘 서 있는 곳은 진토니까는 굉장히 넓은 곳이에요, 항상. 이 사람이 서 있는 곳은 늘, 그쵸? 늘 넓은 곳이에요, 늘 넓은 곳. 근데 꽤 유명한 사람이라 그러네요, 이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굉장히, 굉장히 잘 갖췄죠, 그죠? 굉장히 잘 갖췄어요. 그렇다고 이 사람이 무슨, 제비족 그런 사람이야, 그건 아니라는 거지, 그죠? 여기서는 이 경금이 이 갑목을, 다 성장한 갑목을 잘, 제어를 잘 해줘요. 그래서, 막대 먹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막대 먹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